야, 내가 한번 지켜볼게.
아무래도
니 싸울 수 있는지 한번 보자. 싸워봐. 존나 두드려 맞고 있어, 아만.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번에 이제 네리안가요? 그 호감도까지 하고 하루 뒤에 들어왔습니다. 하도록 하죠.
킬레아 마함라카 레올메이오마이 초소를 공격하는 감염체들을 막아주세요.
킬레아 마마카. 저는 병사들을 치료하겠습니다. 치료 못하기만 해봐. 야, 다 했다.
이제 초소에 있는 병사들이 한숨 돌리겠군요.
니 병사 고쳤냐? 진짜 아까 자세 그대로인 것 같은데 너? 저에겐 아크마의 피가 흐르지만 빛의 사제로서의 소임을 다하고 싶습니다. 자기 합리화하고 싶어요. 현실 부정하고 싶어요. 어? 이 누나는 어떤 누나지? 어? 좀 이쁜.
일전에 악마들이 설치했었어요.
아, 씨야, 씨발! 닥쳐봐. 좀 보게. 누나 좀 구경하자. 빵. 커요. 좀 빨리 처먹지. 왜 저거 계속 물고 있냐? 이 누나는 뭐지? 이 누나는 뭐야? 약간 또 다른 스타일의 누나? 이 누나는 약간, 보여주세요. 콧김으로 부는데? 콧바람 존나 세시네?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겠군요.
접어 그럼. 섣불리 건드리기엔 위험할 것 같아서 걱정이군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겠다는 거지 결국에는. 치료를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물러나 주세요.
킬레아 마함라카 레올메이오마.
너 씨와 주문 아까랑 똑같아. 내가 장담할 수 있어. 내가 아까 외웠거든. 너 주문 똑같아. 사기치지 마. 이 새끼 연기자들이 하다. 나 심부름 시키려고 씨발 연기한 거야 저거. 나 가는 순간 저 새끼 수다 떤다. 아, 먹고 살기 힘들다. 약간 그런다니까.
모라 유적지로 가는 방법을 찾아봐 주시겠어요?
또 내가 찾아봐? 넌 뭐하냐 진짜? 로아는 그게 좋은 것 같아. 한 대만 때려도 남들이 잡아주면은 잡은 판정 나는 거. 그래서 오히려 잡아주는 게 더 약간 도움돼. 근데 메이플은 한 대 실수로 잡았어. 일단 갈고리부터 나와. 요즘은 뭐 자리오 이것도 안 해. 그냥 갈고리야 일단. 애기야. 아가야. 귀엽긴 하네. 야, 근데 기분 탓이냐? 얘 이 캐릭터 대가리보다 고양이 대가리가 더 큰 것 같은데? 봐. 이게 더 크잖아 얘보다. 아 씨발 좀 꺼져 좀. 아 진짜. 아 씨발 진짜 개빡 진짜. 이 씨발 놈들아 진짜. 초반엔 근데 살짝 좀 노잼이긴 하다 스토리가. 초반을 조금 더 약간 리메이크해서 좀 더 매력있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유저들이 굳이 이거를 스토리를 보고 싶어 하진 않을 것 같아. 이제는 유랑민들조차 모라이에 대해 믿지 않거늘 확실히 말하겠네. 나는 노망나지 않았어. 망상도 아니야. 모라이는 시존스르 마치 원피스는 실존한다 그런 느낌이네. 근데 씨발 원피스 언제 끝나? 내가 볼 때 원피스보다 3차 세계대전이 더 빨리 일어날 것 같아. 천도님께서 뭔가 알고 계시지 않을까요? 아, 바로 옆에 있잖아 니네. 이 정도면 코로나 시대 때 거리 유지도 아니야.
존나 오합지졸들 같아 진짜로. 그냥 바람 후 불면 날아갈 것 같아.
녀석은 지금 굶주려 있다. 아주 맛있는 식사가 되게.
뭔데? 저 새끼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씨발.
내가 아니야!
정말 뻔할 뻔짜다 진짜. 아, 또 살려줘야? 구해준다 살려준다? 야, 니도 가위바위보 하자. 이 새끼 보냈죠? 보냈죠? 가위 내겠습니다. 이게 할아버지는 좀 의리가 좀 있어서 무시했는데 할아버지의 뒤를 잇자. 앞으로 가서 이거 해주고. 뭐야? 아 씨발 또 막타충 개새끼 진짜 좀 빨리 좀 와. 이 새끼 대사가 그냥 이게 제일 많아. 이 대사가 뛰어오는 소리. 아니 이렇게 존나 센 새끼가 아니, 존나 세잖아. 왜 먼저 안 와? 천도님께 부탁받은 일이 있습니다. 해결하고 가야 할 것 같아요. 뭐 부탁했는데? 너 말해봐 씨발. 부탁받은 거 없지 너.
다른 길이 어딘가에.
또 찾는 척하네. 자기 머릿속에는 지금 아 집에 가서 뭐 먹지?
이곳에서 바람이 불어오고 있어요.
라면 계란 딱 넣고 파 좀 넣어가지고 먹어야겠다 이 생각하고 있으면서.
유적은 저 너머에 있는 것 같군요. 길을
와, 오 이것도 연출을 이렇게 보니까 또 멋있다. 오, 와, 뭐 멋있는데? 진짜? 이것도 내가 죽여야 되지. 너 아무것도 안 하지. 야, 내가 한번 지켜볼게.
이건 아무래도
네 싸울 수 있는지 한번 보자. 야, 한번 싸워봐. 싸워봐. 존나 두드려 맞고 있어 아만. <laughs> 아마나, 야야야, 씨발. 아, 좀 불쌍하긴 하다. 야, 좀, 야, 죽여주자, 죽여주자. 좀 불쌍하긴 하다. 아, 미안하다. 너 내가. <laughs> 그래, 아, 좀 통쾌했다. 솔직히 좀 통쾌했어. <laughs> 또 두드려 맞는 거야? 아, 나 좀 구경하고 싶은데 저거.
안 되겠어.
이거는 뭐 너무 쉽죠? 자, 이런 건 이제 제가 조금 배운 게 있습니다. 피격 면역 이런 거를 스킬을 봐야 돼요. 강인함이죠? 이걸로 버티는 겁니다. 아, 오, 막타충 등장! 누구보다 멋있게 등장하지만 하나도 안 멋있는 등장! 뭐요?
가져가.
섭주님 왜 지랄이에요? 그래도 저 섭주님이 아만보다 나은 것 같다.
몸으로 막아서다니. 어디 반 제법이고.
또 악마 변신하지. 또 악마 변신하지 아만.
결국 급할 땐 악마의 힘인가.
진짜 팩폭이다 저거 진짜로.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이야.
이런 기지.
존나 약한데? 역시 사륜안은 두 쪽이 다 있어야 진정한 힘을 발휘하지. 뭐야? 모코콩 따다다라단 딴다다라단. 모코코를 찾으러 다닐 때는 기분이 이렇게 좋지 않아. 근데 모코코를 안 찾았을 때 딱 뭔가 보였다? 그럴 때 기분이 짱 좋음. 째짐 진짜. 초소가 이렇다면 자고라스 요새는 더욱 심각할 것 같습니다. 도와주세요. 나 오늘 도와주세요만 씨발 한 30만 번 들은 것 같아.
뭐 하는 거야? 야, 씨발, 부셔! 야, 이거 뭐 이렇게 단단해. 이거 부서지는 거 맞아요? 아니, 야, 너도 부셔! 거기 있지 말고! 누나! 도와주지 않고 박수만 쳐줘서 고맙다. 나 어떻게 나가? 아, 씨발, 나 스킬월이 없어! 안 돼! 부셔주세요! 안 부셔지는데요? <laughs> 탈출. 저분 어디 갔어? 저분이 탈출을 눌렀어.
오셨군요.
오셨군요. 넌 진짜 오셨군요 원툴이구나.
저는 여기서 병사분들을 치료하고 있었습니다.
치료하고 있었어? 너 씨발 내가 올 때만 치료하던데?
부하들을 치료해줘서 고맙네.
오, 실리안!
이쪽은 제 동료이고요.
이 새끼 대러님, 이 새끼 악마임. 꼰질러야지.
킬레아 마함라크.
너 씨발 주문이 다 똑같냐? 씨발 뭐라고? 이 새끼 야 군무하고 있는데? 니네 데뷔하냐? 존나 쩐다. 칼군무야 진짜.
왕좌에는 자격이 있는 주인이 있기 마련이지요.
이타치가 그랬어. 호카게가 돼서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서 호카게가 되는 것이라고. 레이크바에서 실리안 만나기. 어? 나 이거 짤 본 거 같은데? 힘내세요 이거? 그거 존나 귀여웠었는데 진짜. 실리안을 격려해주기. 실리안을 격려해주려고 하는데 어떻게 격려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해도 안 돼요. <laughs> 힘내세요. 격려. 넌 할 수 있어.
살려주십시오, 왕자님.
아니 씨발 내가 쓰러뜨렸는데 실리안 이 새끼야.
전 그저
야 그러지 마. 쌤통이다 꼴 좋다 이런 말은 하지 마세요. 더 심하게 욕해야지. 이 씹새끼야. 이 족같은 새끼야. 이렇게 욕해야지. 미안해. 지금은 또 혼자 있고 싶군. 또 혼자 있고 싶어? 또 힘내세요 해야 돼? 힘내세요. 씨발 저걸로 만들어진다고?
좋아, 아주 좋아. 오래간만에 명품을 만들어냈군.
내가 볼 때 이 새끼는 대장장이 아니야.
밖에라.
마법사야. 사기꾼 새끼야.
깔 좋은 철로 일리안 왕자를 향한
저거 망치질하고 뒤에서 왕관 꺼낸 거야. 오.
지금부터 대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멋있긴 하다.
이제 왕관을 가져다 주십시오.
내가 가져와야 되지 또. 지랄 좀 그만해라 진짜. 몬스터는 다 내가 잡았는데. 아, 씨발 안 가. 줄까? 네가 갖고 가. 아만 새끼야.
왕자님, 큰일입니다.
어, 뭐야? 아, 이러고 죽어? <laughs> 아니 씨발.
자네의 희생을 결코 헛되게 만들지 않겠다.
<laughs> 아, 미안해. 아, 나 참을 수가 없었다. 미안하다.
지금부터 우리 군은 메드리닉 수도원으로 향할 것이다.